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요한복음 18장 33절과 34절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33절과 34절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함께 말씀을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에 빌라도가 다시 관정에 들어가 예수를 불러 이르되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이는 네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네게 한 말이냐? 아멘. 주님, 우리의 마음을 여시어 말씀을 깨닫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의 사랑과 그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 안에 가득하기를 소망합니다. 빌립보 가이사랴를 제자들과 함께 다니시던 어느 날 기도하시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자신을 누구라고 누구와 같이 여기는지를 물으셨습니다. 당시 예수님께서 전하시는 하늘의 복음을 듣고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면 행하실 수 없는 여러 기적을 보고는 사람들은 여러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예수님을 살아 돌아온 세례 요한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고 엘리야 선지자의 환생으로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저 여호와께서 세상에 보내신 선지자 중에 한 사람일 뿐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을 세례 요한이라고 말한 이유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는 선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곧 임할 테니 그만 방황을 멈추고 삶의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말씀은 요한이 사람들에게 세례를 베푼 이유였고 목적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말씀을 선포하시며 본격적으로 아버지께서 맡기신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사람들 앞에 모습을 먼저 드러낸 세례 요한은 스승으로 보였고 그에게 세례를 받고 같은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을 세례자 요한의 제자로 생각했습니다.
고대에는 아버지와 아들을 같은 사람으로 여기거나 스승과 제자를 동일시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아들은 아버지를 잇고 제자는 스승의 가르침을 이어받으니 그렇게 여길 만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여기는 우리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어받아 예수님처럼 살지 않는다면 진정한 그리스도인일 리가 없습니다. 착하고 성령과 믿음에 충만했던 바나바와 달라진 사울이 함께 안디옥에서 사람들을 가르치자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안디옥 사람들은 바나바와 사울이 전하고 가르친 말씀으로 인해 예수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의 영으로 가득했고 여호와를 향한 믿음으로 충만하게 되었습니다. 바나바는 제자들을 통해 복음을 들었기에 신약을, 바울은 이미 모세의 율법에 정통했던 사람이었으니 구약을 의미한다고 할 수도 있겠습니다. 모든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배워보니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되었습니다. 성령과 믿음으로 가득해졌습니다. 삶이 새로워졌고 선한 영향력을 끼쳤습니다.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 즉 구원자로 고백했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삶을 본으로 삼고 배워 따라하려고 힘썼습니다. 겨우 1년이라는 짧은 시간이었지만 안디옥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기 시작한 사람들의 변화는 매우 놀라웠습니다. 예수를 믿지 않았던 안디옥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을 바나바나 사울을 닮은 사람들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라고 인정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의 추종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처럼 살려는 사람들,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이라고 안디옥 사람들이 그들의 모임을 인정했습니다. 그렇게 얻은 별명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이유는 삶이 예수님을 닮고 그리스도의 가르침대로 살기 때문입니다. 닮기는 했는데 따라 살지는 않거나 닮지는 않았지만 따라 살거나 해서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라 할 수 없습니다. 흔히 자녀를 보면 부모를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사춘기 자녀들의 모습을 보면서는 친부모도 진짜 자기들 속으로 낳은 자녀가 틀림없는지 확신할 수 없다고 말하곤 합니다.
사춘기 자녀들도 스스로 혼란스럽지만 부모들도 그에 못지않게 혼란스럽습니다. 닮은 듯 닮지 않아 보이고 같이 지내고는 있지만 다른 세계에 사는 듯 여겨집니다. 부모는 아직 자신들의 생각과 삶을 온전히 전하지 못했고 자녀들도 부모의 인생을 온전히 받아들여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조상의 전통이나 문화유산, 업적 따위를 물려받아 이어나간다는 뜻의 계승은 더 낮고 좋은 상태나 더 높은 단계로 나아간다는 발전과 늘 짝을 이룹니다. 계승, 발전이죠. 옛것을 배우는데 그치지 않고 더 나아져야 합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들여 자신의 삶에 녹여 변화되고 더욱 선하고 아름다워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였다고는 하는데 삶이 달라지고 더 나아지며 높은 단계로 나아가지 않고서는 새로워졌다고 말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예수님을 얼마 전에 죽은 세례 요한으로 생각했습니다. 여호와의 능력으로 놀라운 이적을 행해 우상을 물리치고 악을 징벌했던 엘리야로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하늘의 복음을 전하는 선지자 중에 하나로만 생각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인 우리에게 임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이자 라고 여겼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예수님의 이 질문에 대해 제자들의 대답을 들으신 예수님께서는 매우 중요한 질문 하나를 더하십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여기더냐라는 질문에 대한 대답. 사람들이 세례 요한이라고도 합니다. 엘리야라고도 합니다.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도 합니다. 라는 대답을 들었을 때 예수님께서는 한 가지를 더 물으세요. 마태복음 16장 15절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는 겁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향해서 요한복음 8장 19절에 너희는 나를 알지 못하고 내 아버지도 알지 못하는도다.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라 라며 안타까워하셨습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면 하나님을 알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께로 나아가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길을 따라가지 않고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진리에도 생명에도 이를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도 성경도 무시하고 알려고도 하지 않고 따르지도 않으면서 진리와 생명에 대해 말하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단과 사이비뿐 아닙니다. 교회 안에도 생각보다 많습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느냐? 라는 질문에 어떤 답을 하시겠습니까? 유대의 지도자들은 여호와를 모독하고 백성에게 잘못된 가르침을 전하며 바르지 않은 길로 이끈다는 죄목으로 예수님을 범죄자로 잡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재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셔서 자신들에게 손해를 끼쳤다거나 자기들을 독사의 자식이나 회칠한 무덤이라고 원색적으로 비난하며 신성한 권위에 도전해서 기분이 나빴다고는 절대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은 모세를 통해 여호와께서 제사장으로 임명받은 여호와께 제사장으로 임명받은 아론의 후예로서 성전에 관한 정당한 권위를 가지고 있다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성전에서 장사할 수 있도록 허락해 줬고 그 허락한 대가를 얼마 받아 챙겼겠지요. 그것을 못하게 하신 예수님, 성전에 대한 권위에 대해 도전한 거고 자신들의 이익을 흩어버린 분, 못된 사람이었던 거예요. 유대 지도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보존하는 일을 하면서 누구보다 성경을 많이 읽었고 외웠고 잘 알고 있다고 장담했습니다. 율법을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으며 다른 사람들보다 더 철저하게 지켜 행한다고 자부했습니다. 당시 유대 사람들도 모두 인정하고 있는 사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여호와의 뜻을 따라 하늘에서 내려와 하나님의 뜻을 전한다면서 유대 지도자들에게 도전하고 그들을 원색적으로 비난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 맞냐고, 진정 하나님의 뜻을 받들고 있느냐고 말입니다. 누구에게요? 유대 지도자들에게요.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에게요. 유대 지도자들은 어쩌면 이런 이유로 예수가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기를 바랐을 수도 있습니다. 이 예수가 자신들의 권위를 뒤흔들고 자신들의 이익을 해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의 사람이라면 자기들은 땅에 떨어지거든요. 자기들이 거두었던 이익은 쓸모없는 게 되거든요. 그러니 예수가 하나님의 사람이었다가는 자기들은 아무것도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람이면 안 되는 거죠. 유대인들에게는.
그래서일까요? 그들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은커녕 선지자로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하나만 잡아 죽이면 모든 일이 다시 제자리를 잡아 자신들이 백성 앞에 다시 우뚝 설 수 있으리라 여겼습니다. 당시 유대 지도자의 모임인 산헤드린은 대단한 권세를 가진 자치기구였습니다. 대부분의 사안을 재판하기도 했는데 사형에 해당하는 사건에 대해서만 판결할 수도 형을 집행할 수도 없었습니다. 유대를 점령하고 다스리고 있던 총독만이 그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유대 지도자들은 예수의 문제를 빌라도 총독에게 가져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기들은 그 사건을 재판할 수도 사형을 언도할 수도 사형을 집행할 수도 없었으니까요. 그게 로마의 속국 유대의 현실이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하며 묻습니다. 사람들이 그러던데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라고 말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물으셨듯이 말입니다. 빌라도는 자신이 다스리던 유대에서 갑자기 나타나 이런저런 소문의 주인공이 되었던 예수에 대해 듣기는 했었을 겁니다. 헤롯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을 호기심의 대상 정도로만 여겼을 뿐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빌라도에게 한 가지 물음을 더 덧붙이십니다. 요한복음 18장 34절에 내가 스스로 하는 말이냐? 다른 사람들이 나에 대하여 너에게 한 말이냐? 라고 말입니다. 빌라도는 자신은 유대인이 아니라며 유대인이 왕이 누군지 별로 관심이 없다고 대답했습니다. 다른 복음서들에는 헤롯이 예수님을 만나 대화하는 장면이 포함되어 있는데 요한복음에는 굳이 유독 없습니다. 빌라도를 비롯한 당시 많은 사람이 빌라도와 같은 태도를 보였음을 나타낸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이 유대인의 왕인지 관심 없었어요. 단지 로마의 반역만 하지 않으면 되었던 겁니다. 빌라도의 입장에서는, 총독 빌라도의 입장에서는요.
빌라도를 비롯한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은 예수가 누구인지에 대해 별 관심이 없었습니다. 온 세계를 신적인 권세로 다스린다고 여기던 자신들의 주인인 로마 황제의 권위에 도전하지 않는다면 굳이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유대인 중 지도자라고 행세하는 사람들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은 당연히 아니고 여호와께 보냄을 받은 자도 아니기를 바랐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향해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 귀신을 쫓아내며 하나님의 백성을 현혹한다고 몰아세웠습니다. 아예 선지자로 인정하지 않아야 자신들의 권위도 세우고 자리도 지킬 수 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이런 상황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고백했다는 사실은 매우 놀랍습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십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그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이십니다. 로마 황제가 아니라요. 유대 지도자들이 인정하든 안 하든 누가 뭘 하든 나는 주를 그리스도시라고 생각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믿습니다. 라는 고백은 정말 놀라운 고백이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27절에 보면 이 고백은 마르다의 입을 통해서 다시 한번 반복됩니다. 마르다도 같은 고백을 해요. 우리는 사도신경을 통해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이 신앙 고백에서 중요하게 여겨야 할 표현은 나는 믿습니다 입니다. 새로 번역된 사도신경에는 잘 드러나 있지만 옛 번역에서는 그리 명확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희랍어 원문도 그렇고 다른 언어로 번역된 대부분의 번역에서는 I believe in, 나는 믿습니다 라는 표현이 매우 중요하게 분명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믿고 있느냐는 생각보다 중요한 정도가 아니라 매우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그 고백에 따라 우리의 믿음의 모습이나 신앙의 생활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계시된 예수 그리스도가 아닌 다른 누구를 통해서 여호와께로 나갈 수 있다거나 자신이 진짜 그리스도라거나 심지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모두는 이단이고 사이비입니다. 더구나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받들며 살아가지 않는 사람, 삶으로 살아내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인일 수 없습니다. 무늬만 그런 척 보이게 꾸밀 수는 있으나 참은 아닙니다. 누가 그렇게 말하더라 정도로는 아무런 소용이 없습니다. 분명한 신앙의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여호와 하나님. 나는 성경에 알려진 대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를 구원의 길로 인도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분명히 다시 오실 겁니다. 이 믿음의 고백. 그 주님께서 아버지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신다고 약속하셨는데 내 곁에 오셔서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의 삶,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성령을 나는 믿습니다. 이 고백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고백을 온전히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어 온전히 내 입으로 고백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고백은 앵무새인 겁니다. 우리는 앵무새를 사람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아무리 사람의 말을 잘 따르고 아무리 아무리 그럴듯해도 사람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사람이 아니니까요. 앵무새는 사람일 수 없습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앵무새처럼 하는 따라쟁이 신앙은 진짜 신앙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그 믿음과 그 따름을 삶에 실천하면 할 때 우리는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냥 예배만 참석하고 헌금 좀 드리고 봉사 좀 한다고 그리스도인인 게 아닙니다.
말씀을 붙들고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진정한 그리스도인인지 말이죠. 나는 바르고 온전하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건지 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보시고 우리의 삶을 보시고 기뻐하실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하실까? 정말 심각하게 고민하시기 바랍니다. 그냥 대충이 아니라 말입니다. 말씀을 붙들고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참되고 온전한 그리스도의 제자, 그리스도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온전한 믿음으로 세상을 새롭게 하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 부족함이 없는 주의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듣고 깊이 묵상하실 때 주님의 은혜가, 주님의 그 크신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시기를 소망합니다.